안녕하십니까 손님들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여기 집 어떠신가요?
일단 분리형이어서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햇빛이 잘 듭니다.
앞에가 뚫려 있어가지고 손님분
바람이 잘 들어오네요.
아, 근데 여기 화장실이 좋아요.
화장실도 좀 좋고. 이게 지금 500에 관리비까지 한 50 정도로 할 수 있는 서울 낙성대역에 있는 원룸인데요. 지금 친구분들 세 분이서 아주 너무 좋으신 분들이 같이 오셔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손님분들이 지금 아주 즐겁게 방을 보고 계셔가지고 원룸도 좀 알리고. 낙성대 어떠신가 와보니까?
좋아요.
<laughs> 되게 방은 좀 마음에 드셨나요? 오늘 보신 것들이?
최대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.
알겠습니다. 여기 분리형 원룸 500에 관리비까지 한 50 정도 선으로 한번 해볼 수 있는 건 여기서 한 10분 이내의 거리. 그래서 이런 분리가 돼 있어요. 이렇게 이런 느낌.
여기
신발장이 큰 게 장점이고요. 화장실도 괜찮고 이제 앞에가 좀 뚫린 느낌. 그래서 가격 대비로는 제가 봤을 때는 괜찮다. 여기 지금 전화도 받아줄 수 있고요. <laughs> 인사번도 되고요. 알겠습니다. 손님, 그러면은 나중에 또 봬요. 안녕.
안녕.
네.